궤도선은 최종적으로 위성의 궤도에 진입하게 되는 우주선입니다. 연료 탱크에 엎여있는 모양이며 적재함에는 임무에 필요한 자재들을 넣어서 우주로 올려보내집니다. 로켓 부스터는 궤도선과 연료 탱크를 쏘아올리기 위한 고체 연료 로켓입니다. 발사 후 약 이 분 후에 발사 지점으로부터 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바다에 떨어집니다. 외부 탱크는 궤도선에 액체 연료를 공급하는 연료 탱크입니다. 액체 수소와 액체 산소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주왕복선이 발사 준비를 마쳤습니다.
Countdown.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Blast off.
대기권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층을 말하며 지표면으로부터 약 천 킬로미터 정도까지를 말합니다. 로켓 부스터가 마하 사 정도의 속도로 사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분리됩니다. 외부 연료 탱크가 백 킬로미터 이상의 고도에서 마하 이십이 넘는 속도에서 분리됩니다. 지표면으로부터 천 킬로미터 정도 이상의 외기권입니다. 인공위성이 궤도를 유지하면서 지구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우주왕복선. 미국 항공우주국이 개발한 우주수송수단으로 우주공간과 지구 사이를 왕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유인 우주선입니다. 인공위성을 점검하고 이상이 있는 부분을 수리합니다. 무중력은 사람이 저울 위에 올라가도 바늘이 돌아가지 않는 무게 영의 상태를 말합니다. 물체를 공중에 놓으면 그대로 떠있게 되고 컵에 든 음료를 무중력 공간에 뿌리면 두웅두웅 떠다니게 됩니다.
이렇게 중력이 작용하지 않거나 다른 힘과 상쇄되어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주복은 우주비행사의 생명유지와 기타 활동에 필요한 기능을 해줍니다. 온도, 습기, 기압, 산소 공급, 수증기 공급, 지구를 둘러싼 방사능대에서 보호 역할을 합니다. 잠시 창밖 우주의 모습을 감상해볼까요? 지구 표면에서 삼만 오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높이의 정지궤도에는 연료가 모두 소모되었거나 부품의 수명이 다되어 더 이상 쓸 수 없게 된 인공위성들이 그냥 그 궤도에 버려집니다. 미래에는 우리가 쓰고 버린 쓰레기들이 우주에 한가득 쌓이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주왕복선이 그 위성들을 회수하고 수리를 합니다. 지구로의 귀환 준비를 위해 우주인들이 왕복선에서 나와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주왕복선 귀환. 우주왕복선과 지구 대기 간의 마찰은 엄청난 열을 발생시킵니다. 지구 위의 궤도에서 시속 이만 팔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돌다가 활주로에 착륙하기까지의 과정은 우주왕복선의 발사만큼이나 복잡하고 위험합니다. 그래서 마찰을 없애주기 위해 수차례의 S자 모양 회전 비행을 합니다.
지구의 대기권으로 들어올 때 왕복선의 표면 온도가 천이백 도씨로 높이 올라가는데, 이때 발생하는 고열에 견딜 수 있는 내열성 타일 이만 개가 우주왕복선을 감싸고 있습니다.
All crew members are returning safely. Please check the active runway. Acknowledge.
우주왕복선은 우주인 두 명을 태운 첫 유인 우주왕복선 콜롬비아호가 발사된 이후 삼십 년간 Columbia, Challenger, Discovery, Atlantis, Endeavour 등 모두 다섯 대가 운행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Atlantis호의 서른세 번째 우주비행을 마지막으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삼십 년 동안 진행되어 온 우주왕복선 프로그램이 막을 내렸으며 인류 우주개발 역사에 뚜렷한 족적을 남기며 은퇴했습니다. 우리나라도 항공 우주개발 역량을 지속 발전시키며 우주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꾸준한 연구를 바랍니다.